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피곤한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사야서 40장 27절부터 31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를 앙망하라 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주일은 추석 명절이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어떤 분은 일상생활을 벗어나 먼 고향길을 다녀오셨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오랜만에 부모 형제를 반갑게 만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좋은 분들도 있지만 또 몸이 피곤하기도 한 한 주간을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예배자들에게 추석 명절 연휴 기간에 지친 몸들 하나님이 새 힘 주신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몸이 피곤할 수도 있고 마음이 피곤할 수도 있고 정신이 피곤할 수도 있고 영이 피곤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 그런가 하면 또 새 힘을 얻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새 힘을 얻기도 하고 연휴 기간에 쉼으로 몸이 새 힘을 얻기도 하고 명절 연휴 기간에 조용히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서 영이 또 새 힘을 얻는 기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돌아보면서 여러분 한 주간이 피곤한 한 주간이었습니까? 아니면 새 힘을 얻는 한 주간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배자들에게 다시 한번 피곤한 예배자들에게 새 힘 주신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31절에 보면, 27절 말씀에 보면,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모습은 이스라엘의 현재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이사야서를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나라의 현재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느냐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그런 시기이고, 포로로 잡혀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하며 회개하고 자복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도움의 손길을 간절히 기다리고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70년 만에 그들이 돌아오게 되는데 너무 길어져서 이제 옛날에 우리 조상들에게는 하나님이 살아계셨지만 우리에게는 이제 아무 손길을 주시지 않는구나 하고 이렇게 지쳐 있을 때, 피곤하고 지쳐 낙심되어 있을 때 이사야가 하나님이 우리를 힘주시고 피곤한 몸을 힘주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clears throat> 돌아오게 하시는 새 힘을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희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희망을 주는 말씀이 그 22, 27절에 그 다른 번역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께서 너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고 하느냐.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를 구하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다 지쳐가지고 이제 불평 불만이 나오고, 하나님 나 우리 사정을 이렇게 모르시고 하나님 계시지 않는가 보다. 그렇게까지 이제 낙심되어 있을 때에 주신 말씀이 오늘 이사야서 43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현실적으로 어떤 의미가 그럼 이 말씀이 있을까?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 성경 속에 있는 말씀을 우리 현실 속에 어떻게 내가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다가오느냐가 힘이 되는 거 아니겠는가요? 그래서 오늘 현실적에서 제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는 말이 오늘 우리의 어떤 의미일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내 속에서 일어나지 않는 모습에 기다리다 지쳐있는 모습. 그래서 제가 이런 모습들을 쭉 추적하는 가운데 생각하면서 쭉 나아가는 가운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습들을 한번 보게 되어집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느냐면 모든 사람들이 피곤하고 지치고 그리고 그동안에 팬데믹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눌리고 자제하고 절제하고 살다가 지금 곧 폭발하기 직전인 이런 모습도 있고요. 그런 모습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모두가 다 남 탓을 하고 있어요. 우리 사회가 모두가 다 남 탓을 하고 있는 시대예요. 과거에 우리나라에 내 탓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하는 이런 운동을 벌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요즘 모든 나의 어려움, 내 피곤함이 내 탓이 아니고 남의 탓이라고 주장하는 이 모습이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아주 팽배했었어요. 정치적으로는 아주 말할 것도 없어요. 아주 대표적인 주자가 정치적인 남의 탓 때문에 내가 힘들다 이런 공격들을 하고 있고, 이 정치적인 부분에 앞장서니까 다른 모든 곳들에서도 우리 사회에 전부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내가 사업이 안 되는 것도 남의 탓, 내가 어떻게 좀 어려운 것도 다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누가복음 18장 비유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은 남 탓을 하고 세리는 내 탓이라고 말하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세리를 높이고 있음을 봅니다. 나의 어려운 삶이 남의 탓이라고 주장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게 최선인 삶일까? 우리가 언제까지 내 삶에, 우리 사회가 언제까지 다른 사람 탓을 하면서 살 것인가? 세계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남 탓이라고만 할 것인가? 이 어려운 상황을 코로나 때문이라고만 말할 것인가?
어려운 상황을 기회로 만드는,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기회로 만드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또 얼마나 많이 있는가. 우리가 이 피곤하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가? 남의 탓으로, 환경 탓으로, 부모 탓으로, 조상 탓으로, 나라 탓으로, 정부 탓으로, 교회 탓으로, 다른 탓으로 책임을 전가하고 자기는 거기에 숨을 것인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라고 하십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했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니 또 하나님 알지 못하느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알지 못하느냐? 고난이 힘들고 길어지고 지쳐있을 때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창조자를 알아야 된다. 특별히 하나님 말씀하면서 무슨 말씀하냐면 피곤에 지친 사람들에게 창조주를 알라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창조주께서는 피곤한 자에게 힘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예배자들에게 창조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또 위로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피곤한 이스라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위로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40장 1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피곤하고 힘들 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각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구 탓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살 길을 주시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27절 말씀부터 31절 말씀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29절 말씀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여러분, 이 길을 헤쳐나가는데 피곤해 지치는데 또 어떻게 할 능력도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힘 주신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갔을 때 지쳐있다고 상황에 주신 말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거기 하나 더 추가하면 이 29절 이하의 말씀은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사는 70년의 삶을 이제 끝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레스 왕을 들어서 바벨론 제국을 무너지게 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하십니다. 그때 귀환하는 장면을 미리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거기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길이 굉장히 험하고 어려운 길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돌아오는 길이 험난한 길이었어요. 예. 일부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그냥 정착해서 살기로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 여러분, 그들의 삶의 길에는 환희에 차 있기도 하고, 그래서 돌아오는 길이 너무 먼 길이라 피곤해 지치고 낙심되어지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아무 능력이 없어요. 빈손이에요 다. 그리고 피곤해 지쳐 있어요. 그런데 단지 소망이 있다면 뭐예요? 나라가 회복되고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근데 70년이 지났기 때문에 대부분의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바벨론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이에요. 자기 아버지 고향, 자기 조상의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 길로 가는데 그 길이 멀고 험해서 피곤하고 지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힘 주시겠다. 무능한 자들도 살 길을 주시겠다. 예루살렘에 가면 살 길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해방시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환상적으로 말씀적으로 미래로 예고한 말씀인데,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고 청년들이 힘이 빠져도 허덕여도 장정들이 비틀거려도 하나님 힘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가 이 세상 나그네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거긴 천국이요 영원한 세계요 그 길을 가다 보면 힘이 빠지고 지쳐있고 기력이 떨어지고 청년들이 방황하고 허덕이고 비틀거리더라도 하나님 천국으로 인도하시도록 힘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이 상황 속에서 신앙이 힘을 잃고 기력을 잃고 힘이 빠지고 허덕이고 비틀거리더라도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무사히 귀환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들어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만물이 성경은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살면 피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에덴 동산을 떠나는 순간부터 땀 흘리고 수고하고 피곤이 같이 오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피곤할 때도 있고 국가적으로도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했어요. 시편 38절에 보면 38편 8절에 보면 내 몸이 피곤하나이다. 심히 상하여 불안하고 신음하나이다. 예레미야 애가 5장 17절에는 우리 마음이 피곤합니다. 시편 143편 7절에 보면 내 영이 피곤합니다. 전도서 1장 8절에 보면 모든 만물이 피곤하나이다. 요한복음 4장 6절에서 보면 예수님도 피곤함을 느끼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세상 모든 것 피곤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 모든 것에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멘.
식물들에게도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고 땅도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고 바다에도 하나님의 기운이 필요하고 하늘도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사람에게는 더더욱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힘이 너무너무 필요하고 하나님의 힘이 없이는 한 걸음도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이 지친 사람들에게 피로를 이겨내도록 힘을 주지요.
지금은 모든 전 인류가 피곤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도 피곤하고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정치적으로 굉장히 피곤한 모습이 있고, 우리도 아직 주변에 강대국, 남분 분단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굉장히 피곤한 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피곤한 사람들에게는 쉬라고 그러지. 그리고 잘 먹으라고 그러지. 그리고 급속도로 좀 도움을 주려면 영양제도 공급을 하고 비타민도 먹으라고 하고 또 링겔도 좀 맞으라고 하고 그런 약물의 도움을 받기도 해서 피곤을 이렇게 회복하도록 합니다. 몸이 피곤한 사람들 이렇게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이 피곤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하도록 하고 평안을 가지도록, 그리고 좀 사색을 하고 또 위로와 격려들을 이렇게 도움받도록 합니다. 영이 피곤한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을 앙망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피곤이 없으신 분이라고 그러면서 하나님 바라보면 힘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인간이 피곤하고 죄악으로 피곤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다 담당하신 것처럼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면 우리의 모든 피곤도 예수님이 담당해 주십니다.
아멘.
오늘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피곤이 다 사라지고 새 힘을 얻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앙망하라. 30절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이 상황은 예루살렘에 바벨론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의 모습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내일 주일날 교회 올 때 날아갈 듯 오실 수 있길 바라고, 달려갈 듯 오시기 바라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는 그래서 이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귀환하는, 해방되어서 돌아오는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국을 들어가는 모습이기도 하고, 이 모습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는 모습이기도 하고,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믿음의 길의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 모습을 히브리서 기자는 신약 성경에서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시고 신약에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이 앙망하라, 이 바라보라는 것인데, 이 앙망하라는 하나님을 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말이고, 하나님에게 기대를 가지라. 하나님을 집중해서 바라봐라. 기다리라. 하나님을 기다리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라. 예수님을 바라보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마 바라보기만 해도 힘이 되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날 가족들이 좀 바라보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유, 목사님, 내가 너무 바라보기가 민망하고 안 좋으면 옛날에 좋은 사진이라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좋은 내 사진 바라보면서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그 어린아이들이 출생하면 그 애들 바라보기만 해도 힘이 되고 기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아인이가 돌이 됐어요. 아인이가 아주 이 개가 테레비보다 더 재밌어요. 예. 가족들은 느끼고 가족이 아닌 사람은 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바라보면 힘 주신다는 말에 피곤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바라보면 기쁨 주시고 힘 주신다는 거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은 피곤하면 낙심이 오고 낙심되어지면 주저앉아지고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심령의 자리에 내려가게 되는데 하나님 바라보면서 힘 주시겠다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앙망하라는 현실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가? 젊은이들이 피곤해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앙망하라. 새 힘을 주리라. 독수리 치며 날개, 독수리처럼 날개 치며 올라갈 것이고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겠다. 여기 보면 독수리가 날개 치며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다름질할 것이고 그리고 걸어갈 것이라고 세 가지 모습이 있어요. 날아가는 모습이 있고 달려가는 모습이 있고 걸어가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해방되었으니까 뭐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겠죠. 그리고 막 뛸 듯이 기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고 이제 걸어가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 날아간다는 모습, 독수리처럼 날아간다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독수리가 날아가는 모습이 어디에 있어야 되죠? 땅에서 독수리가 날아가는 모습이면 붙잡힐 것입니다. 독수리의 날아가는 모습은 하늘에 있을 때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습이 어떻게 보이느냐면, 우리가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본래의 내 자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 독수리가 아름다운 모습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제 주관적인 해석으로는 하늘에서 날고 있을 때가 가장 멋있어요. 가장 멋있어요. 그 최상의 모습, 그 각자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고 각자의 최상의 모습, 자리에 있을 때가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모습으로 보여졌습니다. 나의 인생이 날아갈 때는 가장 잘 나갈 때죠. 근데 이 잘 나갈 때의 모습이 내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과거에 날아갈 때가 있었습니까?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에게 독수리처럼 날게 하시는 은혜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각자 오늘 예배자들의 인생에도 날아가는 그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달려갈 때가 있습니다. 뛰어도 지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때도 아직 살만한 때입니다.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고 그랬어요. 자기 할 일 다 한 거예요. 달려갔다는 말은 내가 할 일, 내 몫을 다 하는 그런 순간이에요. 넉넉히 하는 순간이에요. 상 받을 정도예요. 인생을 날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고 달려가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걸어가도 피곤치 않을 것이다. 걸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날아갈 때도 있고 달려갈 때도 있고 걸어갈 때도 있을 텐데, 우리 인생, 이렇게 지나온 인생을 보면 날아갈 때가 많습니까? 달려갈 때가 많습니까? 아니면 걸어갈 때가 많습니까? 아마 우리의 인생 가운데 걸어갈 때가 가장 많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걸어가지도 못하고 주저앉아 있을 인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걷다가 주님 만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처럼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왔습니다. 이제 내게 예비하신 면류관만 남았습니다. 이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것처럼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주셔서 내 인생의 최고의 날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인생들에게 다시 한번 나를 믿어봐라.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바라봐라. 그러면 다시 돌아오고 회복할 은혜 주실 것이다.
아멘.
그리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복원하고 그리고 재건축해서 스룹바벨 성전을 만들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피곤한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인간에게 예수님의 죄가 다 담당되어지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롭게 하시고 자녀 삼으신 것처럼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모든 피곤한 삶을 다 담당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분의 능력을 덧입습니다. 앞길이 험하고 험난한 앞길에 힘없고 무능한 제자들에게 주님은 힘 주시기 위해서 너희들은 모여서 기도하라. 떠나지 말고 기도해라. 교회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권능을 줘서 땅끝까지 이를 힘을 주겠다. 하나님, 오늘 예배자들에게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하늘의 성령의 권능을 덧입혀 주신 은혜로 다름질하며 날아가며 달려가며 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